Hello everyone.
수없는 실패 끝에 이분만의 노하우로 완성된 전통 빵의 진실은?
<laughs> 아유, 참 세상 재밌구만요. 세상 재밌고 세상 음, 신나고 <laughs> 세상
가장 자연에 가까운
한입 맛보기 전까지는 그 정체를 제대로 알 수가 없는데요.
사느냐 죽느냐, 언제나 사느냐 죽느냐 그것이 문제예요. 남들은 좀 솔직히 어려운 뭐 코로나 때문에 음.
이보다 더 원초적일 수 없는 그냥 자연적인 방식으로 완성된 천연의 깊은 맛. 결코 단순하지 않은 과정 끝에
<laughs> 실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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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 이것은 저 어, 지극히 정상, 정상적이고 자연적인 현상이니까 우리가 이제
한 끼로도 손색 없는 빵이 탄생했습니다. 굽는 스케일 부터 남다른 골목빵집 여행 함께 떠나볼까요? 비좁은 골목을 따라가면 한 번만 와본 사람은 없다는 이곳.
친해지면 방 붙는 거야 뭐. 뭐. 근데 너무 오늘도 보니까 음,
마치 시계를 거꾸로 되돌린 듯 그때 그 시절로 돌아간 듯한 풍경이 잠시 눈길을 멈추고 회상에 젖게 하는데요.
참 어이가 만땅 거요. <laughs> 쪼까 그 시기 하면 아들이 어른 수염 땡긴다고. <laughs>
진짜 이걸로 배웠어? 막 이러네.
참
입장과 동시에 추억의 사무치는 이곳.
어린이들 선생님 말씀 잘 들으세요. 우리 온누리 마마짱 음, 글로벌 멘토 시온쌤입니다.
이렇게 시간 여행을 하다 보면 더 놀라운 풍경을 마주하는데요.
쌤, 쌤, 오늘은 어쩐 일 어인의 시옵니까?
가게 한편에 강렬한 존재감 뿜어내는 이것은 바로 화덕.
오늘 내가 아하 음, 참 밖에 나가서 싹 누가 막 불러서 옆집을 갔더니
동굴에서나 볼 법한 화덕 등장.
특이하죠. 서울시내에서 잘 못 먹던 쫄깃쫄깃하고 고소하고 어떤 게 특이하다고요?
뭐 술을 한잔 해서 하여튼 우리가 또 사람한테 그렇김이 없어요.
화덕빵 자체가.
사람을 늘, 늘 사람이 그리워.
화덕빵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.
우리는 왜 이렇게 사람이 그립지?
도심에서 쉽사리 보기 힘들었던 화덕이 바로 이곳 모든 빵들의 맛을 책임지는 실세인데요.
그리고 심심하고 근데 친구하고 싶지. 그냥 좋은 친구, 이런 이웃지간에도 그렇고 이웃 사촌이잖아요.
제대로 십 년을 기다렸다고요.
그런 거 그 이상 그 이하도 없어요. 그리고 아직 제대로 저기 그 시기도 못 해봤어. 머리도 못 올려봐가지고.
화덕의 고운 빵을 말하자면
어, 조금 그냥 빵 맛있겠다. 요새는 빵이 맛있는 화덕빵이 보니까 음, 친구. 친구 내 하나님도 우리 친구 대주잖아요. <laughs> 그러면 참 생각이 다르고 마음이 다르고 뭐 멋이 올라 오르락 내리락 가만 보니까
보기에도 생생히 전해지는 빵결.
투명하게 나와야지 최고
김치 국물도
빵결 한 올 한 올 투명한 빛을 띠어야 비로소 완벽한 화덕빵이 완성되는데요.
상상 초월이에요. 뭐든지. 그런 그것이 아니고 우리는 정말 음,
빵 마니아였던 그가 레시피를 개발하기 전부터
뭐라 그래요. 친구, 대화 친구, 톡, 톡 까놓고 톡 아니에요. 톡 시대. 톡을 하는 시대에 정말 좋은 친구, 예수님 친구요.
맛있는 빵의 필수 조건은 바로 화덕의 환경을 최적화시키는 것이었는데요.
예수님 친구도 부처님 친구도 다 친구제.
그런데
그래서 그는 좋은, 좋은 친구가 되려고.
빵의 정취를 살펴보니 천장에 마치 전등처럼 철썩 붙어있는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.
좋은 친구는 꾸준히 영원히 이렇게 같이 가는 친구예요. 근데 뭐 부부라든지 뭐 이런 거, 물론 나이를 먹어서 이제 뭐 앞뒤 본관 뭐 이런 것이 그 시기가 다들 치매가 왔는지 <laughs> 노망이 들어.
우리가 찾던 화덕빵 오에서 오 분 내로 빠르게 익히는 화덕빵. 왜 천장에 붙여 굽는 거예요?
치매 보통 치매 아니면 노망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뭐시기 그 시기 한디 아이고 정신들을 똑바로 챙기고 무슨 사람이 어, 예와 의를 갖추고 예와 의를 갖춰야 돼.
화덕 공간 중 가장 열 전도율이 높은 천장에서 빵을 구워내면 풍미가 더욱 깊어진다고 하는데요.
사람 관계십은 이렇게 오래 가고 또 잔잔히 그 시기 하려면 예와 의를 갖추고 그리고 항상 이렇게 음, 섬김과 나눔이지 이걸 뭘 막 그 시기 하고 이런 게 아니에요.
화덕빵의 핵심은 무엇보다 화덕의 온도를 완전히 일으켜야 완벽한 맛을 낼 수 있다는 사실. 기본 공정은 밀가루에 소량의 소금을 넣고 제빵살 안에 비법을 추가한 다음 화덕빵 맛을 끌어올리는 첫 번째 비법이라는 이것은 무엇일까요?
우리는 이런 공부를 다 끝나고 정리정돈 끝나고 어, 하늘 복 다 짓고 하늘에 보물을 어디 하늘에다 쌓아놔라 그랬잖아. 그래서 다 알고 모르고 차이, 무지에는 약도 없다고 그러는데 그래서 인생 공부를 정말 하다 보니까 성령 지혜심이 공부를 다 가르쳐 주세요. 그러면 이러게 있는데 골치가 좀 교통사고 나서 머리가 너무 풍전등화요.
여기에 건포도와 오일을 한 번 더 섞어주는데요. 기본 밀빵을 필두로 카페 재료로 풍미와 색을 낸 호밀빵까지
그리고 세상 모양새를 이렇게 보는 봐야 되는 들어야 되고 봐야 되고 뭐 이런 게 참 굉장히 어, 귀머거리 귀머거리 삼 년 뭐 봉사 삼 년 시집살이도 뭐시 그게 있는데 그래서 들을 소리만 듣고 뭐 다 일체유심조라 내 마음에 달리는 내 마음먹기에 달리는데 보니까 괜히 그걸 참 만남 이런 것부터 사람 만나고 이런 거 잘해야 되겠다.
필요합니다. 화덕빵의 특성상 반죽의 점성이 알맞은 자격을 갖춰야 한다는 사실. 만약 점도가 질겨질 경우 화덕에서 빵이 붙어 안 떨어지기 때문이라는데요. 화덕에 입실하기까지 만반의 준비를 거치고요.
내가 기분 좋고 만나서 내가 또 마음 편안하고 이런 거라고 막 내 몸같이 아끼고 사랑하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하라.
숙성법 또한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인데요.
네, 네 옷을 내 몸과 같이 아끼고 사랑하라. 내가 막 그러면 딱 좋은데
버터나 기름기 등을 자제.
그런 만남.